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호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2년식 투어링 모델의 새로운 라인업이 생성이 됐죠. 바로 스트리트글라이드 ST 모델과 로드글라이드 ST 모델인데, 이 ST라는 건 스포츠 tourer라는 뜻이고요. 기존에 이제 CVO가 가지고 있던 밀워키 117 엔진, 1900cc 엔진이 탑재가 됐습니다. 아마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 있는데, 이 베거 레이싱이라고 하는 이런 투어링 모델의 레이싱이 있는데, 그 레이싱에서 이제 우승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굉장히 강력한 엔진 성능을 가진 스포츠 투어링 모델이 탄생을 한 겁니다. 현재까지는 뭐 가격은 아직 공개되진 않았는데, 일단 스펙이나 아니면 차량이 갖고 있는 디자인을 보더라도 굉장히 뛰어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이제 새들백의 디자인입니다. 기존에 나왔던 조금 더 머플러를 감싼 듯한 새들백이 기존에 나왔다고 한다면, 지금은 이 스포츠 tourer에는 머플러를 감싸지 않고 머플러 위쪽으로 약간 깎인 형태로 나오는 것이 특징이고요. 역시나 뭐 한국에 나올 모델도 적용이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, 브레이크 등이 새롭게 추가가 된 걸 볼 수 있어요. 기존에는 이제 turn signal 안에 이제 브레이크 등과 turn signal이 같이 있었는데, 이번 모델은 뒤쪽에 로우라이더 S처럼 브레이크 등이 LED로 따로 장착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아마도 이제 출력도 굉장히 좋아지고, 뭐 새들백의 형태도 약간 더 위쪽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더욱 과감한 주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. 대부분 이제 로우라이드 S처럼 황동 느낌의 휠과 여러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고요. 역시나 이 바이크의 성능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스크리밍 이글 올린즈 서스펜션 장착되면 가장 완벽한 바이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이 베거 레이싱이라고 하는 모델에 사용됐던 로드글라이드 모델 튜닝하는 모습을 잠깐 볼 수 있었는데요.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혹시라도 이 모델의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